to부정사나 원형 부정사가 있을 때 거기에 부정, 부정문을 쓰는 겁니다. 부정사, 이 부정사가 무슨 말이야?
정확하지 않은
정확하지 않은 거. 부정문은?
부정.
아니다. not을 붙이는 거죠. 어허.
네.
I don't want you to lie to her. 나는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.
원하지 않는다.
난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하는 걸 원하지 않아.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. 이건 부정사의 부정문인가요?
아니요.
to부정사, to lie의 부정문이냐고요?
네. 네.
아닙니다.
아니, 저, 해, 후, 에, 후,
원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이, 그냥 문장에서 동사의 부정문이죠, 아저씨들아.
투부정사,
네.
to부정사의 부정문이 그녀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했잖아.
아니요?
Not to.
원하지 않는다. 일반 부정문이에요.
네.
나는 원한다죠, 이거는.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하지 않는 걸 원한다죠. Not to 부정사.
네.
뭐라고 했죠, 제가?
not to부정사.
이게 부정사의 부정문입니다. 나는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하는 걸 원하지 않아. 이거고, 나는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 안 하는 걸 원해. 이거예요. 알겠어요?
네.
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, 문장.
네.
Not 대신에 또 뭐도 쓸 수 있어요? 그렇죠. Never. 절대로 거짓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. 이런 거 할 때.
네.
Not보다 좀 더 강하죠?
네.
나는 원하, 네가 그녀에게 거짓말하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는다. 나는 네가 그녀에게 절대로 거짓말하는 것을 원하, 원한다. 아, 거짓말하지 않는 걸 원한다. 알겠쇼?
네.
이것만 알면 되겠습니다.
네.
Not to 부정사. 추가 예문 보도록 합니다. 나는 결정하지 않았다. 이거는 몇 형식 문장이죠?
삼형식.
삼형식 문장 보는 거예요.
네.
그들을 초대하는 것을 나는 결정 못했다.
네.
나는 그들을 초대하는 걸 절대로 전혀 결정하지도 못했다. 강조하는 거고. Not to 들어갑니다. 나는 그들을 초대 안 하는 걸 안 하기로 결정했다.
네.
뜻이 좀 어때요?
달라요.
다르죠? 어.
비슷한 것 같은데.
어, 나는 그들을 초대하는 걸 결정 못했어.
네.
결정하지 않았어. 초대하는 걸 결정 안 했어. 근데 어떤 게 좀 더 강한 것 같지?
밑에 거요.
그지? 나는 그들을 초대하지 않기로 결정했어. 이거는 나는 그들을 초대하는 걸 절대로 결정, 결심 못, 안 했어. 이거지만 나는 그들을 초대하지, 절대로 초대하지 않기로 결심했어. 그러니까 요게 더 부드럽죠.
네.
예, 뭔가 의미 전달이 잘 되죠. 그래서 not to 부정사를 쓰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.